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가입 신청을 받기 시작한 청년희망적금 만기가 드디어 돌아옵니다. 청년들이 이 목돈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오늘 경제야 군대가자에서 짚어보겠습니다. 송민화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송 기자.
네.
일단 이 목돈이 얼마나 됩니까?
네, 잘 아시다시피 이 청년희망적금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 년 동안 꾸준히 오십만 원을 납부한 청년이라면은 총 납부금액과 저축장려금 사 퍼센트, 또 비과세 혜택이 있는 이자 소득까지 더해서 적용금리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최대 천이백구십팔만 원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군인 월급으로도 적금하기에 부담이 크지 않다 보니까 군대 간 청년들에게 상대적으로 더 큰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이 지금 목돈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뭔가요?
네, 현재 뭐 가장 간단한 방법은 갈아타기 방법인데요. 어, 금융위원회는 청년희망적금의 만기 수령금을 청년도약계좌로 일시 납부할 수 있는 연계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청년도약계좌 연계 가입 신청을 받기 시작해서 육일부터 환승 가입이 시작됐습니다. 신청은 청년도약계좌를 취급하는 열한 개 은행 모바일 앱에서 가능합니다.
네, 그럼 누구나 그 갈아타기가 가능한 겁니까?
네, 보시면은 청년희망적금 만기자는, 어, 오는 십육일까지 청년도약계좌 가입 신청을 하면, 어, 서민금융진흥원이 이십칠일까지 일시 납부 정보와 또 소득 요건 충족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때 일시 납입액은 최소 이백만 원부터 최대 청년희망적금 만기 수령액까지 가능한데요. 그러면 청년희망적금이 만기 해지되는 이번 달, 어, 이십이일부터 청년도약계좌 개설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갈아타기를 하면 장점이 뭔가요?
네, 청년희망적금 만기액을 이 청년도약계좌로 연계 가입할 때 장점은 정부 기여금과 또 이자를 더한 수익금이 커진다라는 점입니다. 금융위에 따르면은 청년도약계좌에, 어, 천이백육십만 원을 일시 납부한다면 만기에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최대 약 팔백오십육만 원인데요. 일반 적금 상품인 평균금리 삼 점 오사 퍼센트의 기대 수익인 약 삼백이십만 원보다도 이 점 육칠 배가 더 높은 수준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 일단 그 수익금이 좀 커서 좋기는 한데 단점은 좀 없습니까?
네, 이 청년 도약 계좌의 단점으로 좀 꼽혀왔던 가입 기간은 여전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네, 청년 도약 계좌는 오 년 만기 자유 적립식 적금 상품으로 이 적금 유지 기간이 길다라는 비판을 받아왔는데요. 청년 희망 적금에서 청년 도약 계좌로 갈아타기도 이 상품 가입 기간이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일시 납부를 한다고 가입 기간이 줄어드는 것도 아닙니다.
네, 그럼 이런 점을 금융위가 보완하지는 않나요?
네, 금융위는 오 년 만기에 대한 그런 부담을 좀 덜어주기 위해서 가입 청년들이 이 자금이 긴급, 긴급하게 좀 필요할 경우에는 계좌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적금 담보부 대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혼인과 출산을 이 특별 중도해지 사유에 추가했는데요. 특별 중도해지 사유로 상품을 중도해지할 경우엔 이 정부 기여금과 또 비과세 혜택을 모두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아, 정부가 청년 자산을 불려주기 위해 만든 금융상품들이 참 많은데 조건이 된다면 잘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